전 세계에 계신 게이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얼굴을 가리니까 오늘따라 또 잘생긴 느낌이죠? 솔직히 마스크만 딱 끼면 괜찮지 않습니까? 왁구가? 오늘 장인분 바로 오피지지 기준 사일러스 장인 랭킹 일 위 궁복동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궁복동 채널 운영하고 있는 궁복동이고요. 이제 프리시즌에 요즘 템트리 고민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네.
여기 제가 일 등. 지금 이 등분이 아침까지만 해도 백육십일 판이었는데 지금 저를 의식해서 스피드하게 달리고 계세요.
아, 네. 어, 많이 달리시네 지금.
네.
예.
그래서 지금 아슬아슬하게 일 등 유지하고 있는 걸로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사일러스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출시 시즌에는 오백 판 정도 했고, 이제 전 시즌에는 한 사백 판, 그리고 지금 프리시즌 한 백육십 판, 칠십 판에서 천 판, 천백 판 정도.
음, 네. 지금 한 천, 천백 판 정도?
네.
예. 어, 이 닉네임이 절묘하네요. 예, 궁복동.
아, 예.
예.
무조건 밴은 판테온. 팀원이 밴 해줬네요.
그러면 두 번째 밴은 뭐 하죠?
루시안 아니면 빅토르? 빅토르를 밴하겠습니다. 일단 제 생각이 좀 빡세긴 빡세요. 루시안보단 덜 빡센데 저 친구는 유통기한이 없어가지고.
어, 어, 장인의 룰입니다.
일단은 아칼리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많이 힘듭니다. 아칼리 카운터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아 완전 잘못된 상식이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사일러스 카운터가 아칼리죠. 둘 다 텔을 들었을 때는 뭐 삐까 쳤는데 점화텔?
네.
그런 회계망측한 스펠을 가지고 와서부터는 이제 좀 접근하기 힘든 그런 상성이고요. 보험 드는 게 아니라 아 근데 하지만 보여주겠다.
예.
일단 픽창에서 봐야 돼요. 일단 보시면은 상대팀 궁극기를 저희가 뺏어야 되잖아요.
그죠?
자, 퀸.
아, 맞네.
네, 이거 폐급입니다. 폐급, 헤카림 S급, S급 애매하네요. 한 B급. 이거는 솔직히 그냥 뺏기가 싫어요. 반찬이 좀 애매해요. 그냥 한 네, 일단은 사일러스는 보통 왕기챔이기 때문에
야, 이거 맞네. 이게 장인의 꿀팁이야. 아, 그래요? 언제 세지죠?
좀 나와야 됩니다. 네, 영 점 오 코어 정도부터 일 코어.
예. 영 점 오 퍼센트. 그 하위템 하나 뜨면 세지나 보네요.
스킬 레벨이 중요해요. 사일러스가 스킬 레벨이 좀 받쳐줘야지 이제 스킬 쿨 타임을 돌리면서 괴랄한 피흡으로 버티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초반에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 아칼리 상대로.
네, 지금?
아 괜찮습니다.
아니, 어!
이 정도는 뭐 이런 식으로.
야, 야!
아 이거 타워한데 아 까비. 아 헤카림만 안 왔어도.
야! 어, 되게 괜찮았다, 이거.
이게 아칼리 상대의 딜교 팁이 있어요. 사일러스 하실 때 일단 한 삼, 사 렙부터 가능한 건데 일단 들어가서 이로 접근을 하셔서 바로 사슬을 던져야 돼요.
뭐죠? 네.
그걸 안 던지면 아칼리가 장막으로 숨기 때문에 사슬을 맞추기 힘들거든요.
네.
어? 빠르게 하나 잡아주고.
나이스! 가자!
자 이번에 헤카림입니다. 왜냐면 도주기가 없기 때문에 사슬 맞춰주고 들어가서 잡아주고.
잡아주고.
자 여기서 아 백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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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백핑은 어림없어요 사실. 아 빼자 빼자 빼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이지, 이지.
아 근데 라인이 잠깐만. 이러면 일단 집을 갔다가 텔로 복귀를 할게요. 이 마법공학 교류 발전기 나오기 때문에 템적으로는 이득입니다.
네.
물론 경험치적으로는 상당히 안 좋아요.
어.
빼고 있어가지고.
살이요?
이거지.
어, 이거지!
아 Q를 먼저 맞춰주고 패시브를 돌리면은 위치가 보여요. 꿀팁입니다.
아, 그치. 그 약간 은은하게 보이는 거야?
네, 아칼리가 장막 안에 이제 비겁하게 숨어있을 때 이런 식으로 패시브 돌려가면서 어?
어. 야, 좋았다, 이거. 어? 아!
아 이거는 들어가도 어?
아! 아! 제발.
국민 여러분, 여기는 국민안전처 실제 공습경보를 발령합니다. 현재 시각 우리나라 전역에 실제 공습경보를 발령합니다.
앨리스가 전령 치고 있죠? 이러면은 붙어줘야 돼요. 적정글도 오고 있거든요. 헤카림이 지금 잘 컸기 때문에 지금 싸움이 열리면은
그쵸. 아칼리 거를 못 썼어요. 그거 어떻게 보면은 그 하위템 하나 나오고 궁극기 딱 배운 타이밍이 진짜 센 타이밍이잖아요.
그쵸.
그거 놓쳤네요.
놓쳐도 뭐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사일러스는 후반 왕기챔이기 때문에 벨트를 지금부터.
음.
자, 이속 받고.
공격하고 복동.
아, 이러면은 살짝 쫓아가기 애매하긴 해요.
아, 아, 좋았는데.
근데 이거 각이 솔직히 나오긴 해요. 살짝.
나와요?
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 벨트 있으니까? 한번? 아칼리 궁 뺏을 수 있잖아요.
네, 뺄 수 있죠. 헤카림 궁이죠?
어, 헤카림 궁! 나이스!
이쪽. 아, 이거는 진짜 아직 괜찮습니다. 죽지 않았.
다음 판 아칼리 밴하나요?
바로 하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져서 손이 살짝 얼었던 것 같아요.
네. 난방 틀고 오겠습니다. 미드루시안이 워낙 또 세잖아요.
그쵸.
라인전이 정말 센데, 근데 걱정되는 거는 사일러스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반코어에다가 육 렙을 찍어야 세지는데 그럼 그때까지 어떻게 버티는가.
그쵸, 그쵸.
요게 어떻게 보면 이번 판의 핵심 중에 핵심이죠.
아, 그렇죠.
그죠? 예, 좋아요.
얼마나 야무지게 버티느냐.
예.
이건 사실 그냥 경험치만 줘도 저야 너무 감사할 따름이에요. 그냥.
거의
사실 루시안 픽 자체가 그 저 티어 한 두 단계는 깎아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위험이에요.
아, 근데 이거 살짝 안 좋아요.
이거 안 좋아요? 리신 위험한가요? 아트록스 왔죠? 공포 영화예요.
아, 이거 많이 안 좋아요.
어, 잠깐만. 아!
아, 이거, 아, 이거 뺐어야 되는데. 이거는 사실 그냥 초반에 무사고로 게임이 흘러가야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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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가는 거야. 루시안 따야지.
침착하게.
루시안 쌍buff야. 쌍.
노플이거든요. 이거 노플이에요.
아, 좋아. 쌍buff.
일로와. 앨리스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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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와.
달다.
아!
아!
아, 리신!
안 돼.
괜찮습니다. 지금 루시안이 들고 있던 그 오만한 쌍buff 저에게 왔기 때문에 미니언이 많죠?
어? 들어갈 만하지 않나요?
아, 지금 앨리스 위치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쌍buff를 되찾고 싶을 거. 이거, 이거 보세요.
아, 역시 직감이 있다.
방금 들어갔으면 그대로 게임 끝나는 상황이었죠. 잘 참았어요. 이거.
네.
아, 이거 안 좋아요.
아, 너무 아파. 오! 오!
역으로. 자, 리신, 리신 오죠, 리신 오죠, 리신 오죠.
야, 명장면이네, 이거.
와드 하나 박아주고.
야, 이거 명장면이야, 명장면. 가자, 가자, 가자.
자, 리신아, 리신아.
가자, 가자, 가자.
사슬은 이렇게.
야! 어! 아니.
이게 사실
아, 루시안, 루시안.
자, 뒤에 뭐가 있죠? 아이고,
아, 너무 팀워크에 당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우리 리신이 지금 무슨 플레이를 하고 싶은 건지.
아, 까비? 어, 딜교로 그냥? 어? 괜찮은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제가 궁을 뺏었으면 이겼는데 아, 살짝 아쉽네요.
네. 아, 쿨타임이. 어, 됐다. 이제 되겠다.
네, 이제 됐습니다.
아! 아,
아, 플래시가 있네. 이거 제가 오히려 위험할 뻔했어요.
네.
이러면 집 갈게요. 앨리스가 올 수도 있으니까.
네. 네. 와우!
아, 애태우면서, 살짝 애태우면서.
나이스! 아! 오케이. 야! 추가 띠? 아, 뭐, 뭐 있었다. 네.
제 플래시가 있었으면은 아, 좀 좋았을. 리신이 지금 전 라인에 똥을 뿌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리신 없는 데서 해야 돼요.
네.
뭘 하려고 해도. 이거 제가 텔포가 있기 때문에. 자, 왔습니다. 누구 궁이냐? 아트록스! 말고 앨리스.
좋습니다. 빠르게.
어... 요즘 애니비아가 넘사벽 일 tier이기 때문에. 근데 애니비아가 유체화를 들었다? 이거는 에알못이죠. 이거는 오히려 할만할 수 있다.
모르는 거구나, 애니비아는.
이분이 장인만 아니면. 어, 맞네 맞네.
아.
제가 이번에는 정복자를 들었거든요.
네.
왜냐면은 아까같이 이제 제가 일방적으로 맞을 때는 기발 드는 게 맞는데, 솔직히 애니비아는 그 Q만 안 맞으면 되기 때문에 이번 판은 벨트도 가지 않겠습니다.
어. 어?
리안드리.
아, 리안드리로?
네, 애니비아 Q를 끝까지 봐주면서 E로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상대하실 때.
정도의 애니비아를.
이렇게. 예.
어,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진짜 많이 궁금해할 텐데.
그쵸, 많이 연구를 했죠. 타워 앞에다 놓고 저를 패는 경우는 Q 피해주고, 못 피했지만 괜찮습니다.
네. 와, 이거 큐선.
자, 딜교 보시면은 딜교 야물딱 졌죠.
네.
이거는 갱 오면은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진짜.
이번에도 큐선만 해요?
원거리 상대로는 Q를 초반에 좀 찍어주는 게 좋아요. Q선만 하면 어, Q 빠졌죠?
음.
이거 왜 뺐지? 들어가서 그냥 R만 뺄게요.
어, 나이스. 어, 잡았어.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법. 이거 플래시가 없죠?
그렇죠.
자, Q 피하면서! 아,
에? 에? 아!
어, 근데 이거 노플이죠? 애니비아? 지금 선 넘어요? Q 빠졌다, Q 빠졌다, 애니비아 Q 빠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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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밑에 정글이 있으면은 좀 얘기가 달라지긴 하는데,
어. <laughs> 진짜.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어, 아! <laughs> 이게 뭐야? 댓글 난리 났어 지금. 눈에 보여.
아, 이거 애니비아가 유체화를 역시 그냥 든 게 아니네.
<laughs> 나 수습 안 된다고 이거.
잠깐만. 일단은 궁을 끊었습니다. Q만 피하면 Q 피해주고
와!
사슬 맞춰주고.
화려한! 화려한 솔로!
아!
어!
도와줘!
오, 나이스.
역으로 사슬 맞춰주고.
나이스!
아, 여기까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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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좋았다. 화려한 솔로 킬.
자, 이런 식으로.
예. 그, 약간 장인의 꿀팁도 있을까요?
아, 장인의 꿀팁. 지금 라인전에서 보여드릴 게 없었는데, 사일러스 궁을 뺐을 때 그냥 걸어가서 뺐으면은 이제 상대가 다 대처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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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처를 한다면 예를 들어서
네, 이제 만약에 제가 애쉬 궁을 뺐거나 하면은 애쉬 궁이 날라올 줄 알고 이제 뭐 플래시를 준비하다든지 도주기를 준비하는데 이제 E를 쓰면서 날아가면서 궁을 쓸 수 있거든요.
예.
사슬을 맞추면서 궁을 뺐으면 이제 사슬에 묶여있는 동안 또 궁을 연계할 수 있는 거죠.
아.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야스오 상대로 이알알이 돼요.
살짝 airborne 되죠?
네, 그 airborne을 시키는 궁을 뺏으면서 쓴다. 이런 식으로 바로 그냥 궁을 한꺼번에 먼저 뺏어버리는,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어, 요거는 좀 멋있었다. 허허.
와, 이런 식으로 사슬 맞춰주면서 궁 뺏고 바로 그냥 벽에다가 밀어버리는 판단.
예. 이이알알.
그쵸.
맞나요? 이이알알?
이이알알.
와스. 잘 타다갑니다. 오늘 사일러스 장인 랭킹 일 위 궁복동님을 모시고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저희가 오늘 배울 만한 어떤 그 여러분들이 앞으로 응용하기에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진정한 기량은 궁복동님의 유튜브에서도 볼 수 있으니까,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일단 오늘 좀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사실 궁 반찬이 좀 안 좋지 않았나.
자, 좋습니다.
아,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저희 공식 이메일 테스터 언더바 훈 네이버 닷컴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니? 테스터훈 콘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카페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